세계 최대 스포츠 브랜드인 나이키는 운동선수 스폰서십에 막대한 투자를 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나이키는 매년 삼억 삼천만 달러 이상을 선수 스폰서십에 사용하고 있는데 이는 전체 스폰서십 예산의 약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나이키와 스폰서십 계약을 맺고 있는 선수만 약 만 육천구백 명으로 전 세계 그 어떤 스포츠 브랜드보다 많은 선수를 후원하고 있는데요. 나이키는 이렇게 거대한 스폰서십 비용을 통해 각 스포츠 분야 최고의 선수들을 자신들의 얼굴로 내세우고 Just Do It을 외치며 마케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수 스폰서십 전략의 정점이 바로 종신계약인데요. 나이키는 지금까지 단 네 명의 선수와 종신계약을 체결했는데요. 나이키는 이들을 세대를 초월하는 아이콘으로 판단해 선수 생애와 그 이후까지 평생 나이키 브랜드와 함께하도록 특별 대우를 한 것이죠. 이들은 종신계약을 통해 은퇴 후에도 계속 나이키의 얼굴로 활동하며 자신들의 시그니처 상품 라인이나 브랜드 사업을 이어가게 됩니다. 나이키로서는 막대한 비용을 들이지만 그만큼 브랜드 충성도와 막대한 수익을 장기간 확보할 수 있는 전략적 선택인데요. 과연 나이키와 종신 계약한 단 네 명의 선수는 누굴까요? 약 사십 년 전 나이키가 연 오십만 달러를 투자했는데 현재는 연매출 오십억 달러 규모로 성장한 브랜드가 있는데요. 바로 에어조던입니다. 나이키와 종신 계약을 맺은 첫 번째 선수는 마이클 조던으로 조던은 나이키에 가장 많은 수익을 안겨준 선수인데요. 그런데 사실 조던은 나이키를 선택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엔비에이 신인이었던 조던은 원래 아디다스를 더 선호했고 나이키의 제안조차 들을 생각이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조던의 어머니가 일단 가서 얘기라도 들어보라며 등을 떠밀었고 결국 나이키 본사에 가서 프레젠테이션을 듣게 됩니다. 나이키는 당시로서는 파격적으로 연 오십만 달러씩 오 년 계약과 조던의 이름을 건 시그니처 신발 라인 출시를 약속하며 설득했는데요. 이는 경쟁사였던 아디다스가 해주지 못했던 파격적인 제안이었죠. 결국 아디다스가 나이키와 계약 수준을 비슷하게 맞추지 못하자 조던은 나이키를 선택했는데요. 나이키와 조던의 계약은 스포츠 마케팅의 판도를 바꾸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출시된 첫 에어조던 신발은 사 년간 사백만 달러 판매를 기대했던 나이키의 예상을 깨고 첫 해에만 일억 이천육백만 달러를 벌어들이며 대히트를 쳤는데요. 덕분에 조던은 신인 시절부터 나이키의 핵심 홍보대사가 되었고 에어조던 브랜드는 농구화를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되었죠. 이후 조던과 나이키의 파트너십은 거의 사십 년에 걸쳐 이어지며 조던에게 지금까지 약 십삼억 달러의 수입을 안겨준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스포츠 스타 후원 계약으로 손꼽히며 조던은 에어조던 브랜드 매출의 오 퍼센트를 영구적으로 받는 조건으로 나이키의 종신 계약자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비화를 소개하자면 나이키는 조던과 계약 당시 사 년 안에 에어조던 매출이 사백만 달러에 못 미치면 계약을 철회할 수 있다는 조항을 삽입했는데요. 하지만 그런 우려는 기우에 불과했습니다. 제품이 출시되자마자 에어조던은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대성공을 거뒀죠. 이처럼 마이클 조던과 나이키의 만남은 과감한 베팅이 만든 성공 신화이며 훗날 나이키가 다른 신인 선수들과의 계약을 결정할 때에도 중요한 기준과 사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조던은 계약 기간이 종신으로 알려졌을 뿐 나이키가 공식적으로 종신 계약을 체결했다고 언급한 선수는 따로 있는데요. 바로 킹 르브론 제임스입니다.
르브론 제임스는 고등학생 때부터 차세대 조던으로 주목받았던 농구 선수로 나이키는 그를 잡기 위해 이례적인 파격 조건을 제시했는데요. 이천삼 년 엔비에이 드래프트를 앞둔 십팔 세의 르브론을 두고 나이키, 아디다스, 리복이 치열한 경쟁을 벌였죠. 리복은 르브론에게 다른 회사 미팅은 보지 말라며 현금 천만 달러짜리 수표를 바로 건넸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르브론은 그 자리에서 계약하지 않고 어머니와 상의했고, 어머니는 네 직감을 믿어라. 저들이 천만 달러를 줄 정도면 다른 곳은 더 줄지도 모른다라며 아들의 판단을 도왔는데요. 결국 르브론은 리복의 수표를 뿌리쳤고 세 회사의 제안을 모두 검토한 끝에 나이키를 선택했습니다. 당시 나이키와 맺은 계약은 칠 년간 팔천칠백만 달러로 리복이 제시한 일억 천오백만 달러에는 못 미쳤지만 르브론은 브랜드 파워와 장기적 가치를 보고 나이키행을 택하게 됩니다. 결국 이 선택은 옳았고 르브론은 곧바로 나이키의 간판 스타 중 하나로 성장했는데요. 르브론의 시그니처 농구화 시리즈는 현재까지 총 스물두 개의 모델이 출시되었고 매년 엔비에이 최고 수준의 판매량을 기록하며 나이키의 막대한 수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키는 이천십오 년 파격적인 발표를 하게 되는데요. 바로 르브론과의 종신 계약입니다. 정확한 계약 규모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십억 달러 규모가 넘는 평생 계약으로 알려져 큰 화제가 되었죠. 나이키 입장에서 르브론은 이미 엔비에이 사 회 우승, 수많은 엠브이피와 올스타 경력으로 농구계 최고 영향력을 갖춘 선수이고 르브론의 농구화는 연간 삼천오백만 달러 이상의 큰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르브론을 평생 자기 편으로 두는 것이 향후 농구 시장에서 입지 강화에 필수적이라고 판단한 건데요. 이 종신 계약으로 르브론은 현역 기간 내내는 물론 은퇴 후에도 나이키의 얼굴로 활동하며 나이키는 조던에 이어서 또 한 명의 살아있는 농구 전설을 영구 후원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르브론이 나이키와 맺은 첫 계약 금액 역시 당시 신인 선수 계약으로는 사상 최고 규모였습니다. 나이키는 십 대 소년 르브론에게 거금을 안겨주며 미래를 건 도박을 했고 그 결정은 현재 십억 달러 종신 계약으로 보상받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르브론 본인도 나이키와의 평생 동행은 영광이라며 종신 계약 소식을 기쁘게 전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나이키와 종신 계약을 맺은 세 번째 선수는 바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입니다. 호날두는 데뷔 직후인 이천삼 년부터 나이키와 개인 후원 계약을 맺어 현재까지 이십 년 넘게 나이키 용품만 착용해 왔습니다. 호날두는 나이키 머큐리얼 시리즈의 대표 모델로 활약하며 지금까지 구십 종 이상의 나이키 축구화를 신었는데요. 이러한 오랜 파트너십을 바탕으로 나이키는 이천십육 년 호날두와 종신 계약을 전격 체결하게 됩니다. 공식 발표에선 계약 기간을 lifetime이라고 표현했고 업계에서는 그 가치가 약 십억 달러 수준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이로써 호날두는 조던, 르브론에 이어 나이키 역사상 세 번째로 종신 계약을 맺은 선수이자 나이키가 종신 계약을 맺은 최초이자 유일한 축구 선수가 되었습니다. 나이키가 호날두를 평생 잡아두기로 한 배경에는 호날두의 엄청난 글로벌 영향력이 있는데요. 호날두는 축구 역사상 최고 선수 중 한 명일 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에스엔에스 팔로워가 가장 많은 스포츠 스타입니다. 소셜미디어 팔로워 수는 수억 명에 달하며 그 파급력은 가히 압도적입니다. 실제로 한 분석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한 해에만 호날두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나이키가 얻은 광고 효과가 약 사억 칠천사백만 달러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이를 환산하면 불과 이 년 만에 나이키가 호날두에게 지출하는 십억 달러를 모두 회수할 수 있는 수준으로 나이키로서는 호날두 종신 계약이 남는 장사인 셈입니다. 참고로 나이키 본사 캠퍼스에는 호날두의 이름을 딴 건물과 축구장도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선수인데요. 나이키와 가장 최근에 종신 계약을 체결한 선수는 바로 케빈 듀란트입니다. 듀란트와 나이키의 인연은 이천칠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듀란트는 대학을 마치고 엔비에이 드래프트 이 순위로 지명될 예정이었고 농구업계 일 위 나이키와 이 위 아디다스가 듀란트를 잡기 위해 경쟁했는데요. 아디다스는 나이키보다 더 큰 금액을 제시했지만 듀란트가 나이키를 더 선호해 더 적은 금액에 나이키 계약을 받아들입니다. 이후 듀란트는 코트 안팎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치며 나이키의 대표 농구 스타 중 하나로 성장했는데요. 그런데 이천십사 년 계약 갱신 과정에서 한 차례 큰 이슈가 발생합니다. 신생 브랜드 언더아머가 듀란트 영입을 위해 십 년간 약 이억 팔천만 달러 규모의 파격 제안을 한 겁니다. 그래서 한때 듀란트의 언더아머 이적설이 파다했는데요. 하지만 나이키가 자사 우선 계약권을 행사했고 결국 듀란트는 나이키와 십 년 총액 삼억 달러 규모 재계약을 체결하며 잔류를 선택했는데요. 이 계약으로 듀란트는 르브론 제임스 다음가는 최고 수준의 연간 후원금을 받는 선수가 되었고 나이키는 경쟁사의 위협을 물리치며 듀란트를 붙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나이키와 듀란트의 종신 계약이 발표된 건 이천이십삼 년이었는데요. 듀란트는 나이키와 처음 계약했을 때 이렇게까지 올 줄은 상상도 못했다. 함께 전 세계를 돌며 창의적인 일, 자선 활동을 해왔고 이제는 영원히 지속될 사업을 구축했다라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나이키의 종신 계약 선수들을 소개해드렸지만 오직 나이키만이 이러한 종신 스폰서십 계약을 맺는 건 아닙니다. 아디다스는 이천삼 년 데이비드 베컴과 축구선수 최초의 종신 계약을 체결했고 이천십육 년 나이키가 호날두와 종신 계약하자 그 다음에 바로 메시와 종신 계약을 맺으며 균형의 추를 맞추기도 했습니다. 스포츠 브랜드의 종신 계약은 극소수의 전설적인 선수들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파트너십입니다. 이러한 계약은 금액면에서 일조 원에 달하는 거대 규모이며 계약 기간은 평생에 달하죠. 물론 그만큼 선수 본인이 쌓은 업적과 시장성을 인정받았기에 가능한 일인데요. 결론적으로 종신 계약은 브랜드와 선수의 운명을 함께한다는 상징성을 갖기에 앞으로도 얼마나 많은 선수가 나올지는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지금까지 나이키와 종신 계약을 맺은 단 네 명의 슈퍼스타는 스포츠 역사와 마케팅 역사에 길이 남을 기록을 세웠다는 사실입니다. 마이클 조던, 르브론 제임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케빈 듀란트, 그리고 나이키입니다.